반갑습니다. 5월 12일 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용띠 5월 12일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계획했던 일이나 추진했던 일들이 그렇게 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그런 일진입니다. 또 이별도 예정돼 있는 하루고요. 금전이나 성과는 불리한 하루입니다. 기다린 소식은 기대해 볼 수 있는 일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뱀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서나 계약으로 인한 기쁜 소식이 생기는 날입니다. 복권 당첨도 계약에 해당되는 날입니다. 그런 날이나 또 원하는 부서로의 이동 이런 것도 문서에 해당됩니다. 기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2001년생은 거꾸로 문서 조심하셔야 될 시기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경쟁이나 시험이나 소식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애정은 불리한 하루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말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욕심을 부려봤자 내가 원하는 거 얻기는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면 욕심 부려도 안 되는 거는 나누어 주면 됩니다. 그러면 후일에 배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렇게 하루 일정을 잡아보시는 게 좋은 날입니다. 금전은 불리하고요. 애정도 불리한 하루입니다. 경쟁이나 소식에는 유리한 날입니다. 참고하십시오. 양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성과를 낼 수 있는데요. 몸으로 막 부딪혀서 내는 것보다 치밀하게 기획을 해서 그 기획대로 단계 단계 추진해 나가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91년생은 관재수가 있습니다. 상사와 다툼수라든지 또 관공서와의 마찰 이런 게 생길 수 있으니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성과 내기는 유리한 시기고요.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날입니다. 애정이나 경쟁하는 데는 불리한 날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 5월 12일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금전이 늘어나고 남자는 인연이 닿는 날입니다. 주변 한번 솔로이면 주변 한번 돌아보십시오. 가까운 데에 인연이 있을 것입니다. 금전 성과 내는데 유리한 날이고요. 대체적으로 무난한 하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날입니다. 닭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다툼이 있는 날입니다. 또 재물, 금전적인 손실도 예상되는 날입니다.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고요. 81년생은 부부 간에 다툼이 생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이때는 좀 물러서고 양보하시면, 또 안 그러면 약간 좀 만나는 시간을 줄이시든지 이렇게 하면 지나가는 하루입니다. 금전 성과 내기는 불리하고요. 경쟁에도 불리한 하루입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의 하루가 되겠습니다. 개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노력하면 성취할 수 있는 일정입니다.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나오는 시기고요. 근데 이제 위법이나 속임수로 성취하려고 해서는 문제가 생깁니다. 나중에 합법적으로 모든 일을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애정은 보통의 하루입니다. 소식은 유리한 날이고요. 성과도 기대한 성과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하루 일정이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돼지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말은 제가 항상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이거 옛날에 어른들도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이런 말 자주 합니다. 왜냐하면 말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조심해라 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조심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돈빼락 맞지 마라, 내 뜻대로 됩니까 그게? 관재 맞지 마라 이러는 것도 내 뜻대로 잘 안 돼요. 관재는 뭐 상대방에서 나를 치는 건데 그걸 내 뜻대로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그는 말은 내 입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조심을 하면 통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 해야지 명예도 지킬 수 있고요. 재물도 늘어나고요. 그래서 말은 말 조심해라 이러면 한번 습관화 시키십시오. 좋은 말 하는 말의 습관. 그게 우리 삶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71년생은 12, 12도 말에서 나오죠. 시시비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이나 애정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성과 내기는 불리한 하루입니다. 기다리는 소식도 안 올 수 있는 날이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GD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식이 있는 분들은 자식들에게서 기쁜 일이 많고 기쁜 소식이 들리는 그런 하루입니다. 자식을 두신 부모들은 자식 일 이상의 기쁜 일이 뭐 있겠습니까? 그렇죠? 한번 금전 유리하고요. 애정도 유리한 하루 일진입니다. 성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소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의 성취를 맛보시려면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밀어붙이는 뚝심을 한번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61년생은 관재수가 있습니다. 관재 조심을 하시고요. 관재를 피하는 방법, 위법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법을 했으면 인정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큰 관재수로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성과 내는 데는 유리한 날이고요. 기쁜 소식도 들려오는 날입니다. 애정이나 경쟁에는 다소 불리한 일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호랑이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의 것을 탐하면 가진 것도 잃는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또 현재의 수익에 만족해야 되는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괜히 남의 떡이 커 보여서 그거 욕심내다가는 자기 것도 잃어버리는 하루 일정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불리하고요. 성과 내는데도 유리한 시기는 아닙니다. 애정이나 경쟁에는 다소 유리한 그런 일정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 화요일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친구, 동료들과 협업을 하면 성과는 향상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같이 하십시오. 혼자 말고. 51년생은 형제간의 골육상쟁 조심하십시오. 골육상쟁은 주로 재산 다툼이나 자기 이익 때문에 일어나죠.
화요일 때는 형제간에 일이 다투면 좀 피하시고요. 따져야 될 일이 있으면 그 다음으로 미루시고, 그리하면 대리일진입니다. 애정이나 경쟁에는 유리한 하루고요. 금전은 불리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5월 12일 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독 감사드리고요. 즐거운